월간 치앙마이 하우스앤카에 매월 임대 전용 콘도 가격을 올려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현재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는 저희가 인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디에프 작업하고 유튜브로 올리기 위해서 자료를 정리하고 또 동영상으로 업로드를 하려고 하고 있어서 그 작업을 위해서 오래간만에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에 다녀왔습니다. 지금도 치앙마이에서 두 달 또는 석 달 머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 보시면 그 콘도 임대, 치앙마이 콘도 어디에 얻으면 좋을까요? 얼마나 하나요? 이런 제목으로 영상이 올려져 있거든요. 근데 크게 변동사항이 없어서 그 동영상을 위에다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조금 더 보완해서 임대 전용 콘도에 대해서 설명된 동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왼쪽에 그랜드 위파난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위파난 맨션이 있습니다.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 그리고 이제 건너편이 위파난 맨션입니다. 두 개가 같은 회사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임대 전용 콘도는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입니다. 이곳은 임대 전용 콘도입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호텔처럼 한 업체인 거죠. 개인 임대하는 게 아니라. 위파난 레지던스는 치앙마이 시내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콘도들 중에서 고급 콘도에 속하고요. 콘도 내부 시설도 좋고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전체적인 시설들에 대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일 일 단기 숙박에서 한 달 이상 장기 거주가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월 만 오천 바트에서 이만 칠천 바트대, 그리고 룸 타입도 스튜디오 사십 스퀘어 미터에서부터 방 두 개, 거실 이렇게 칠십팔 스퀘어 미터까지 총 육십구 개의 방이 다양하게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예전부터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랜드 위파난 맞은편에 위파난 맨션이 있는데 그 콘도가 월 사천에서 오천 바트 정도의 임대가 되거든요. 그렇게 저렴한 가격 때문에 한국 분들이 많이 머물렀었는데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도에 그 후 맞은편에 이렇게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라고 고급 콘도를 지어서 저렴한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파난 콘도로 가셔서 사천에서 오천 바트대, 조금 더 고급 콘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에서 만 오천에서 이만 칠천 바트대로 이렇게 손님을 받으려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콘도를 비교해 보시면 치앙마이 콘도의 특징을 한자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스튜디오에도 위파난 맨션은 사천 바트 월이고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는 월 만 오천 바트니까 그 차이를 조금 구별해서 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치앙마이에서 콘도를 구하실 때 무조건 싸요, 비싸요, 뭐 시설이 좋아요, 나빠요 이렇게 단정적으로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같은 스튜디오 타입 또는 뭐 같은 방 하나 거실 하나 타입이어도 콘도의 위치, 지역이죠. 그리고 시내인지 시외인지, 그리고 면적, 계약 기간, 주방 싱크는 있는지, 가전제품, 가구는 있는지, 그리고 퀄리티가 어떻게 되는지, 층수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머물 콘도에서 바라보는 view는 어떤지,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싸다 비싸다 좋다 나쁘다 라고 단정적으로 판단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 올려져 있는 콘도들이 있으니까 가격하고 넓이, 그 다음에 view 이런 걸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임대 전용 콘도이건 아니면 뭐 개인 임대 콘도이건 임대료만으로 싸다 비싸다 판단하지 마십시오. 싸고 좋은 곳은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싸고 허름하거나 좋고 비싸거나 이걸 기준으로 해서 그 밸런스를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 그랜드 위파난 레지던스는 예전에는 삼 개월 이상만 계약을 받았는데 지금은 한 달 임대로도 내놓고 있고 일 일도 가능합니다. 위치는 치앙마이 라차파 대학교 탄인시장 부근이고요. 특히나 이제 이곳은 걸어서 길만 건너가면 탄인시장이 있기 때문에 차 없이 지내시는 분들이 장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 위에다 링크로 걸어드리겠습니다. 탄인시장 모습은. 주차장, 수영장, 피트니스, 일 층에 레스토랑이 있고요. 뭐 지하 주차장도 있고, 그리고 코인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차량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천할 만한 콘도입니다. 주요 장소와의 거리는 아래 더보기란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한 골프장들은 뭐 란나나 뭐 이런 곳들도 금방금방 갈 수 있고요. 되게 편합니다. 치앙마이의 주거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마다 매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주택이건 콘도건 어느 곳이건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교통이 편하다면 교통량이 많다는 걸 의미하고, 또 편해서 그만큼 복잡하기도 하고, 시내 지역이라 잠깐만 나가면 뭐 편의점에 시장에 뚝뚝이나 쏭태우 잡기도 편하고, 뭐 그랩택시나 택시 이용도 편하지만 또 그만큼 시끄럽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모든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걸 감안하시기 바랍니다.